다 언제 왔어?
우리 한 다섯 시간 기다렸지.
진, 에?
기다렸대.
진짜 오래 기다렸어.
우리 다 데이트 안 했어.
어, 난 당직 서고 왔더니 사람들이 없더라고.
아, 거짓말하지 말라고. 뭐 했는데 다들. 뭐 했는데?
오빠가 그저께 나한테 너 내 첫인상 어땠어? 이렇게 물어봤거든? 내가 진짜 그 별말도 아닌 거에 너무 떨리는 거야. 그래서 딴 데 쳐다보고 있었거든.
이 신발 누구지?
누구지? 민규. 데이트를 하면 내가 오빠를 너무 좋아하게 될까 봐. 나만. 근데 만나서 그런 느낌을 데이트를 하는데 하루 종일 내가 그 느낌을 느끼면 내가 얼마나 상처받을까.
아, 다들 그런, 어, 다들 그런 생각을 하고 있구나.
다 그걸 보네.
In this moment, I see you. It always comes around as I believed. When the rain stops, you shine on me. Your light's the only thing that keeps the cold out. Moon in the summer night, whispering of the stars, to singing like Christmas trees for us. So I tell you a million tiny things that you have never known.
안녕.
안녕. 굉장히 화사하게 입고 왔네.
안녕. 어, 우리 어디로 가야 되지? 진실 게임 할 때 말해서 알겠지만 난 <laughs> 오빠였거든. 그래서 계속 얘기를 해보고 싶었는데 타이밍이 맞지가 않더라고.
맞아. 그랬지.
모든 우연들이 다 피, 피해가더라고.
맞아.
아, 내일은 진짜 지원이 오빠한테 말해야겠다 이랬는데 없대.
오빠 진짜 언제 오냐?
지원이 오빠 여섯 시. 아, 근데 오빠 와서 자야겠다. 지원이 오빠 왔다. 그러면은 오늘 오겠지? 저녁에 말해야겠다. 당직이래.
저는 내일 당직입니다. 나가는 건 똑같은데 안 들어와.
아이고.
오케이. <laughs> 이랬던 것 같아. 내가 여러 번 계속 응.
그러게. 그러게.
기웃기웃 거렸거든. 당직이? 아, 진짜?
저녁 얼굴도 까먹겠다.
그래서 꼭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다 생각이 들었어.
그냥 솔직하게 다 얘기를 해주네요.
그래도 진짜 되게 피곤할 텐데도 하루 종일 웃고 있고 어, 난 진짜 경이롭다고 생각했거든.
<laughs> 어.
진짜 대단하다, 너무 멋있다라고 거기서 느꼈던 것 같아.
난 근데 원래 이상형이 오빠 같은 남자거든. 그냥 좀 일단 오빠는 인상이 되게 순하고 내가 가지지 못한 것을 가지면 좀 끌려하는 게 있잖아. <laughs> 나는 오빠 성격에서 좀 아, 나도 저렇게 하고 싶은데 잘 안 된다 이런 걸 많이 느꼈거든.
어.
그래서 첫날부터 그랬던 것 같아.
끊임없이 고백을 하는.
음. 맛있어. 대충 나도 눈치로는 오빠가 뭐 지영이한테 그런 거 알고 있었는데 나도 이렇게 눈으로 이렇게 봐버리니까.
어, 진짜? <laughs> 그러게.
그래서 내 마음은 내 마음인데 오빠 부담스러워할 수 있잖아. 아, 그래. 운- 운명에 맡기자 이러고.
그냥 원래
응.
이런 감정이나 이런 게 내가 인지하고 어느 정도 올라왔다고 생각할 때까지가 되게 오래 걸려.
응.
되게 오래 걸려. 다른 사람들보다.
시간이?
음.
음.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조금씩 그게 생긴 거지.
어.
뭐 그랬었지. 사실 뭐 근데 지영 누나도 두 번 주말에 우리 다 같이 카페 나갈 때 둘이 차를 타고 갔었어.
어. 지영이 언니랑.
응. 잠깐 얘기한 거.
난 그때 진짜 너무 아쉬웠다.
<laughs> 그래?
난 진짜 오빠랑 어떻게든 가고 싶었는데. 아, 그래서 나, 내가 그래서 그냥 운명이 아닌가? <laughs>
<laughs> 운명은 만드는 거지.
그러면
어?
그래, 가서 만들어 봐야겠다 했던 거야. 근데 내가 언제 확 느꼈냐면 오빠가 지영이 언니랑 만나고 들어온 날.
뭐야, 지원. 우연히 만났어?
어?
우연히 만났어, 둘이?
우연은 아니지.
눈이 좀 풀렸는데?
우연은 아니지.
아, 그날 나도 그 딱 느꼈던 것 같아. 아, 둘 사이에 뭔가 생겼구나. 그때 확 느끼면서 아, 뭔가 모르겠어. 뭔가 약간 덜컹하더라고. 덜컹하는데 그쪽을 못 쳐다보겠더라고. 오빠랑 지영이 언니랑 같이 있는데 그, 그걸 못 보겠는 거야. 아, 맞아.
어, 지원스.
그럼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지.
뭐 하다 왔어?
나는 진짜 나가는 날까지 오빠랑 한 번도 얘기를 못 해보면 어떡하지라는 생각까지 들었어. 그럼 나가서 만나자고 해야지. <laughs> 여기 있을 때만 기회는 아니잖아? 그렇게 생각했어.
상당히 당돌하네.
<laughs> 떡볶이 오빠 좋아하잖아.
아, 너 떡볶이 안 먹잖아.
오빠 때문에 시킨 거야.
그거 너 아니야?
어, 나야.
아, 진짜 맛있다. 아, 탁월한 선택이었어. 음.
이거 먹고 배, 배고프잖아? 삼 차 가면 돼. <laughs>
박력 있네?
제일 쉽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소개팅 나갔을 때 내 기분이 어떨까 이렇게 생각해봤거든 나는. 뭐 지원이 오빠가 만약에 소개팅하는데 나왔으면 난 그냥 사귀자고 했을 것 같다고.
바로?
<laughs>
<laughs> 뭐야? <laughs>
아, 매력 있어.
완전 맛있네. 어때 오빠는 나 밖에서 보니까?
응?
예.
<laughs>
<laughs>
네, 저, 전반적인 모습은 비슷한 것 같은데?
똑같아? 그래?
난 그런 게 매력 포인트라 생각해. 내가 원래 좀 밝고 통통 튀는 성격을 좋아해.
뜨거워.
어, 지민이 그래.
나 아니야?
너 보고 그렇다고 느꼈어.
<laughs> 그래. 그렇게 느꼈으면 다행이네. 나는 하고 싶은 말이 많은데 되게 아끼게 되네 이게.
<laughs> 하나 더 할까?
<laughs> 술을 마셔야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 되게 조심스러웠어 그냥. 그냥 그때 문자 왔을 때 그 본능적으로 끌리는 이성이 누구냐고 문자 왔었잖아. 나는 근데 그 문장이 진짜 내가 오빠한테 느끼는 감정을 다 표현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 그냥 뭐 남자친구고 뭐 그냥 다 떠나서 본능적으로 끌리는 게 뭐냐 했을 때 난 오빠였거든. 그런 얘기를 해주고 싶었어.
And it's open for destruction.
음.
아, 부끄러워하지 마.
이 정도인 줄 몰랐네.
몰랐어? 그냥 몰랐을 것 같았어. 이렇게 해보고 싶었는데 없으니까 집에. <laughs> 어떻게 할 수도 없고. 네, 그렇게 할 수 없어.
마음고생 많았겠네.
마음고생 많았어, 나. 모르겠어. 약간 조심스러운 것 같아, 더. 바깥보다, 그치?
그렇지. 그치, 아무래도.
누군가는 싫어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되게 조심스럽더라고.
그런가? 나 원래 다른 사람들 신경을 잘 많이 안 써.
나 어렸을 때부터 My Way라는 소리 진짜 많이 들었어.
그래 보여.
너 그게 너 매력이지.
나는 최근에 좀 많이 유해졌어.
<laughs> 이게?
이게?
어.
<laughs> 어.
난 눈치를 진짜 많이 보거든. 내가 느끼기에는 오빠가 지영이 언니랑 이렇게 하고 싶어 하는 게 나는 나, 나, 내, 나는 그렇게 느꼈어가지고 좀
거기서 눈치를 봤구나.
뭐 눈치를 좀 봤지. 눈치를 눈치도 보고
음.
그건 오빠의 마음이니까 내가 막 이렇게 방해하고 싶진 않았어. 나는. 그래서 그래서 지금 수만 번의 고민 끝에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고 이 얘기를 오빠한테 하는 거야. <laughs>
그래, 얘기해라. 다 얘기해라.
다 얘기하는 게 나아 이럴 때는.
내 마음은 내 거니까.
너 진짜 생각이 많, 많고 깊다.
응. 몰랐지?
몰랐어.
<laughs> 그러더라. 다들 그러더라.
근데 진짜 아, 내가 이런 상황은 처음인 것 같은데. 사실 얘기를 해봐야겠다는 너도 컸어.
어, 있었어.
그냥 다 같이 있을 때 성격만 봤을 때는 진짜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했었어.
어. 음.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진짜 궁금하긴 했어. 그래서 이게 너무 아쉬웠었지, 아쉬웠었지.
언니한테 너무 백 퍼센트 막 이렇게 하기에는 난 시간이 너무 짧다고 생각했어. 나는 나랑 아직 얘기 안 해봤잖아.
그건 그렇지.
<laughs> 그치?
취하네.
<laughs> 오빠도 그러니까 마음 열어도 너무 닫아두지 마.
진짜 훅 들어오네. <laughs> 이런 거구나.
이런 거였어. 잘 몰랐지?
지금 지원이는 지민이의 이런 모습을 상상도 못했을 거야.
그러니까 지원은 아무런 개연성이 없다고 생각한 거야.
그러니까 음. 그냥 첫눈에 반했었던 건데 뭐.
술 냄새 나는데? 얼굴에서? <laughs> 지원 언니.
지원아.
표정 봐.
안신영. 너 많이 안 먹었어?
어? 눈길이 떨어지질 않아.
아유. 그리고 지원이 표정 봐.
더 언제 왔어?
우리 한 다섯 시간 기다렸지.
진, 에?
기다렸대.
진짜 오래 기다렸어.
우리 다 데이트 안 했어.
어, 난 당직 서고 왔더니 사람들이 없더라고.
아, 거짓말하지 말라고. 뭐 했는데 다들. 뭐 했는데?
나 일하는 거 찍고 왔어. 친구 만나.
아니잖아.
아니야. 아니야. 데이트하고 왔어, 데이트하고 왔어.
그래, 언제 왔어?
예상했던 대로.
왜 이렇게 웃어, 민규?
지금 농담처럼 놀리기인데.
근데 진짜 나도 지원이 오빠가 그때 진실게임 할 때 진짜 완전 지영이 언니한테 그랬잖아.
그러니까.
근데 그렇게 하고 나서 사실 나도 지원이 오빠한테 이렇게 하는 게 내가 약간 신뢰가 되진 않을까 생각을 했어.
그치.
근데 내가 마음이 있는데 한 번쯤 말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을 한 거지.
맞아.
일단 해보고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고.
그치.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지.
그냥 내 마음은 이렇다고 전해줄 수 있는 거잖아.
맞아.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냐는 상대방의 문제인 거고 나는 나의 일을 해야 되는 거잖아.
맞아.
그렇지. 지민이가 또 답을 주네.
아, 난 진짜 사랑이 어려워. 사랑 뭔데? 사랑. 사랑이 뭔데? 뭔데?
난 지민이가 당연히 너한테 했을 줄 알았는데.
음, 난 지민이는 지원이한테 할 줄 알았어.
아, 지켜보고 있었잖아요.
어때? 너는 진짜 데이트 해보니까.
데이트 자체가 막 뭘 하고 뭐 만들고 이런 게 아니고 계속 얘기 계속 하, 얘기하는 거였는데.
하는 거였어?
진짜 데이트였지, 데이트.
어땠어?
그럼 너는 진심이나 뭔가 마음이 느껴졌던 거야?
음.
안 느낄 수가 없지.
그렇게 얘기했는데.
음. 그래 보이긴 했어. 근데 뭐 그, 그 깊이가 어느 정도인지는 모르지.
너한테?
근데 뭐 그래 보이긴 했어.
아직 씁쓸하구나 그래도.
아, 그럼요.
음. 평소에 지민이 모습이랑 달라?
어?
지민이랑 데이트하고?
아니 나는 약간 지민이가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약간 약간은 느끼고 있었어서. 근데 생각보다 되게 우리가 그냥 보던 마냥 밝은 통통 튀는 모습보다 고민을 되게 많이 하고 생각을 되게 많이 한 것 같다는.
I love you always, forever, near and far, closer together, everywhere. I will be with you, everything I will do for you. I love you always, forever, near and far, closer together, everywhere. I will be with you. I love you always, forever.